경주시가 일기 귀농 희망자 대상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 수도권과 부산 등 전국 각지에서 모인 경주에서 한 달 살아보기 참여자 스물세 명이 지난 일 일부터 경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경주에서 한 달 살기 프로그램은 경주시가 경주를 직접 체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참여자들의 정착을 유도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. 앞서 모집된 일기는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도시민들이며 지난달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모집에 나서 총 열세 세대 스물세 명을 선정했습니다. 일기 참여자는 이달 일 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 일 사이에 원하는 날짜를 정해 한 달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참여자들이 제출한 계획서에 따라 지인 집, 민박, 게스트하우스, 펜션, 원룸, 호텔 등 다양한 형태의 숙소에서 현실적인 경주 살아보기 프로그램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시는 단순한 여행 참여형 프로그램이 아니라 지역 탐방 및 현장 조사, 교육 참여, 체험활동, 정보 습득 등 직접 계획하고 경주에 체류하며 자연스럽게 도시의 정체성을 느낄 수 있도록 운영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문화, 관광지, 재래시장 둘러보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지원책을 마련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윤수인이었습니다.